김정은의 모든 목표는 당의 주위에, 김정은의 주위에 모든 국민들이 당정군 국민이 하나와 같이 철석같이 뭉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북한이 계속해서 외치고 있는 일신단결입니다. 북한의 구호는 그렇죠. 자력갱생, 자력부강, 그리고 일신단결입니다. 이 일신단결만 되게 된다면 얼마든지 미국도 상대하고 우리 한국을 상대해서 얼마든지 싸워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김정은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열병식 행사 때에도 모든 물자를 지방에서 그냥 낱낱이 끌어올려다가 이렇게 규모가 큰 대규모로 행사를 열었습니다. 정말 화려하게 행사를 열었습니다. 그렇다면 일심단결이 됐을까요, 여러분? 이 겉으로 보기에는 저렇게 많은 사람들 불러다 사진 찍고 연회 차려주고 그리고 김정은이 열광하는 군중들 답례해주고 미국을 공격할 수 있는 본토를 공격할 수 있다고 하면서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포 17형이 나가고 최신의 미사일들과 그리고 장갑차, 탱크들이 나간다. 그리고 또 방사포까지 이런 무기들이 나간다고 해서 북한 전체 주민들이 일신단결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한 달 동안 북한은 달달 볶였죠. 평양시 주민뿐만 아니라 모든 지방 당정군 간부들 그리고 이 지방 주민들이 그냥 달달 볶이다시피 하면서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쉬지도 못하면서 정말 큰 고초를 겪었습니다. 이 행사 준비에 다 동원돼 직접 올라오지 않으면 모든 물자를 만들어 보내야 되기 때문에 지방에 있는 물자들을 다 깡그리 북한으로 평양으로 올려왔죠. 그래서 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아마 김정은이 누구보다도 그것을 더 잘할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고 하나와 같이 일신단결되는 것 같지만 지금 김정은 앞에는 이제부터가 첩첩산중이라는 겁니다. 이걸 볼 때는 여기에 다 감정이 휩쓸리기 때문에 이 행사 기간 동안에 정신이 없습니다, 여러분. 막 탱크 나가고 미사일, 대륙간 탄도미사일 나가고 극초음속 미사일 나가고 장갑차 방사포 이런 걸 나가고 보면 막 거기 막 들떠서 지방 당정군 간부들도 거기에 함몰돼서 만세 부르고 다 하겠죠. 그러나 이제 행사가 끝난 이 뒤에 이 폭풍전야와 같은 시기가 도래한다는 겁니다. 깡그리 빼앗기고 나서 지방 주민들 또 달달 볶였던 평양 시민들도 마찬가지고요. 허탈감에 빠지는 것은 당연하죠. 저도 이런 행사에 북한에 있을 때 많이 참여하고 행사 준비하고 뭐 김일성, 김정일이 나올 때는 만세 부르고 눈물도 나고 하지만 행사가 다 지나가면 그다음에 쓰레기 더미만 하나 가득 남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89년도 23차 청년학생 축전이 똑같았거든요. 외국인들이 나와가지고 밤에마다 광장에 모이고 이 북한이 가지고 있는 모든 예민물자를 깡그리 풀어서 맥주 만들고 술 만들고 사탕 과자 만들고 한 주일 동안 축제 분위기로 축포 쏘면서 2만 명이 온 외국 이 청년 학생들과 춤추고 노래하고 마시고 그냥 하다가 그게 다 지나가고 외국인들 다 떠나가니까 평양시에 남은 건 쓰레기 더미였고 남은 건 족자투성이 빈 깡통뿐이었다는 거 아닙니까? 89년도 13차 세계 청년학생 축전 끝난 다음에 북한이 휘청거리기 시작했고 그리고 동구권 사회주의 멸망과 함께 북한의 경제는 완벽하게 쓰러졌던 겁니다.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회복이 전혀 안 된 북한의 경제가 저렇게 큰 행사를 한 달 간격으로 여러분, 자, 2월 16일, 4월 15일, 4월 25일 두 달에 세 번이나 이런 엄청난 행사를 치렀습니다. 물론 북한 주민들에게 과자 한 봉지, 사탕 한 봉지, 돼지고기 1kg, 술 한 병도 나눠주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나눠주지 못하고 그냥 사람들 걸 다 끌어당겨 가지고 이런 엄청난 행사를 치러냈는데, 그러면 북한이 있는 가용자원은 다 동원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89년보다 더 어려운 게 지금 북한의 상황이니까. 북한 주민들이 지금 정말 굶어 죽어가고 있는 것은 고난의 행군을 능가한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제 후배가 고향에 사람을 하나 보냈는데 정말 굶어 죽지 못해 사는 처참한 그 광경을 목격하고 사진을 몰래 찍어서 보내왔습니다. 왜? 이제는 국경이 막혔기 때문에 중국에서 보내는 돈도 제때 들어가지 못합니다. 왜 돈이 못 들어가냐 하고 물어보니까 중국에 있는 화교들이 이 중국과 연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중국에 있는 돈을 북한 쪽으로 북한에 있는 친척들한테 보내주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에 보내면 북한에 있는 화교나 중국의 친척들이 거기서 돈을 먼저 북한에 보내주고, 그리고 그들은 화교나 이 중국 친척들은 장사를 압록강 두만강을 넘나들면서 한 달에 한 번씩 장사를 하면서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돈을 가지고 넘어가고 나오곤 했는데, 이게 2년 반 동안 딱 끊기고 나니까 돈이 다 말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돈을 보내주려고 해도 북한에서 돈이 들어가지 못하고, 또 돈이 있다고 해도 쌀값이 천정부지로 오르고 휘발유값이 너무 오르고 연료값이 엄청나게 오르고 이러다 보니까 물가가 너무 비싼 데다가 물가가 비싸도 그래도 비싸게 주고라도 사 먹자고 해도 식량이 없다는 겁니다. 기껏 있어봤자 사람들이 텃밭에서 키우는 가지, 오이, 채소류, 감자, 그리고 지금은 그것도 없죠. 옥수수, 이게 전부라고 합니다. 소금도 없고요. 이렇게 지금 한심한 지경에 있는 것이 바로 북한입니다. 이 북한 주민들 이제부터 어떻게 이걸 대처해 나가는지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라고 합니다. 지방 당정군 간부들도 마찬가지고요. 김정은, 자 이제 이 행사를 세계 큰 행사, 김일성, 김정일 80돌 행사, 김일성 4월 15일 행사, 110돌이죠. 조선인민혁명군이라는 그 창건 90돌 행사까지 하면서 모든 가용재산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다 행사를 치르고 나서 이제 과연 북한이 어떻게 이 난관을 김정은이 이끌고 나갈 것인가 하는 것이 가장 심각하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시작은 이제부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북한은 군사적 도발, 군사적 긴장 격화로 한반도를 전쟁 직전까지 몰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지방 주민들의 불만을 깔아앉히고 인민군 병사들의 불만을 깔아앉힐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번에 뭐 김일성, 김정일 때도 없었지만 김정은이 이번에 집권하고 나서 3일 동안 그 모든 사람들과 사진 찍는 걸 처음 봤습니다. 저렇게 많은 사람들과 지방의 간부들 다 올라오고 평양시에 있는 간부들 다 참가하고 15,000에서 2만 명 정도가 저 주석들 앞에 꽉 차 있는데 그 사람들과 기념 촬영을 다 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거기에는 북한의 엘리트는 모두 한 걸씩 다 모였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많이 모인 거 제가 처음 봤는데 이렇게 다 모였죠.
그래서 김정은은 왜 이렇게 다 모아놨고 힘든데도 이번에 종대별로 병정별로 사진을 다 찍었습니다. 여러 차례 찍었습니다. 김정은이가. 여기 참가했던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만큼 지금 북한이 어렵기 때문에 이 엘리트 계층, 이 사람들만이라도 김정은의 지휘봉에 하나와 같이 움직이게끔 만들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이번에 4월 25일을 활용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많은 사람들을 올려놓고 기념 촬영이라도 해주고 선물은 못 줄망정, 그리고 자기에게 충성을 하도록 그렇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걸 누가 만들었을까요? 그러나 그 사람들도 지방에 내려가면 한심하기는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 분위기에 휩쓸렸던 그들이 내려가면 아찔하죠. 지방 주민들의 그 원성과 원한을 어떻게 감당해내겠습니까? 그래서 시작은 이제부터라는 것입니다.